자 오늘 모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비스 뭐 말할게 뭐몇개 없죠. 자 초전도체 자 가장 첫 번째 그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초전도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입자 치료 야두 개가 있어요. 근데 중입자 치료도 센시 센그 상하 사에서쎄요 진짜. 초전도체 의 상승보다 중입자 치료의 상승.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두 번째 상승이 한번더 일어났냐면요. 첫 번째 재료가 등장하고 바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번 첫 번째 재료보다더 강한 재료가 있으면 바로 두 배는 더 꼽아요. 그러니까 서남과 비교했을 때 서남도 같은 초전도체인데 아래에서 놀고 있는 반면 모비스는 한번더 치고 위에서 새로운 박스 끄는 그렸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모비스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마음대로 거래해도 돼요. 그런데, 여기, 딱요선 있죠? 정말 중요한 선이에요. 4,700선. 4,700선이, 자, 정확히 말하면 4,650원. 밑으로 뚫렸다, 차트가. 이러면은, 그냥 날려야 돼요, 진짜. 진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날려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등을 깨하면은 다시 전고점까지다갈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물리신 분들 여기 물리신 분들 근데 사실 여기 물리신 분들은 주식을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여기에서 사셨다는 건 저는 뭐 무슨 생각으로 사셨는가 저는 아무튼간에 모비스를 좀 여러분들 여기서는 좀 물량을 담아서 올릴 필요가 있다 어차피 4,650원 밑에까지는 손절하면 됩니다 그 위에서는 여러분들이 더 손을 조금 더 보더라도 치고 물량을 실어서 올리는 그런 좀 이제 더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된다는 거죠. 이럴 때 야수의 심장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게 필요하다 자 보면은 기간 세, 이 투자 세력들이 아무도 없어요 이게 뭘 뜻하냐 텅빈게 얘는 작전주다라는 거를 의미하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세력 매십주다 이런 거예요 그냥 근데 상관없어요 우리는 뭐죠 돈만 벌면 됩니다 자 우선은 이제 모비스를 우리가 봤을 때 여기 보시면요 자 개판이에요 사실상, 원래 얘들의 제자리로 돌아갔을 때에는 시가총액이 끼야 700억대였어요. 그러니까 스몰캡 중에 스몰캡. 근데 차트가 이게 올라가다 보니까 시가총액도 1,500대로 불어나고 이런 상황이 있는 거죠. 그런데 초전도체가 어차피 중입자 치료도 마찬가지고 중입자 치료는 이게 정말로 중요한 게 우리가 암도 좀 어느 정도 치료가 이제 가능하죠. 그런데 췌장암 쪽은 안 돼요. 근데 췌장암을 치료할 수 있는 기술이지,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의료 쪽으로도 정부에서도 밀어줄 수도 있고, 이거는 당연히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재료입니다. 플러스 여기서 중입자치로 가고 있는데 초전도도 같이 갑자기 튀어나온다. 이러면은 다시 슈팅 나와요. 자, 생각해보세요. 초전도가 이미 테마를 하게 형성을 시켜놨어요. 당연히 처음에는 갔다가 빠져요. 오르면요. 지금 올랐던 거두배또 오릅니다. 이게 2차 테마 순환이에요. 2차전지 처음 보세요. 2차전지 처음에 깔짝 이렇게 올랐다가, 바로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항상 2차가 남아있는데, 얘는 요번 재로는 초전도가 아니라 다른 재로기 때문에 올라간 거고, 여기서 초전도가 한번 더 트이시면 올라간다. 자, 영화 베테랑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베테랑. 자, 베테랑에서, 자, 이 어이가 없네 하는 영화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유해진이 나오죠, 유해진이. 자, 유해진이 이제 유아인 대신 깜빵이 들어갔잖아요. 뒤집어 쓰고, 여기서 황정민과 대화를 합니다. 어디서? 이제 구치소, 이제 면회장에서 자, 대화를 하는데 유해진이 항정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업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 투자한다. 자, 초전도체를 예를 들어보면 아직 나온 게 없어요. 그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실제로 눈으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곳이 맞아요. 제가 왜 얘기를 하냐. 사업가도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자 아니에요? 똑같은 맥락이에요. 투자자도 보이지 않는 곳에 투자 해야지 수익을 먹었을 때 10배, 20배 먹고 나오고 아니면 손절하고 나오면 돼요, 여러분들. 이런 손익비 자체가 너무나도 다른 그런 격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거를 좀할줄 아는 야수의 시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지금부터 제가 정말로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어, 아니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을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봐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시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떻 아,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저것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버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 t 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해 준다는 거예요 뜬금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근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 배, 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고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에르메스 뭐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정확해요이를 보시면 은 이렇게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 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시니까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련 종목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 딱 단돈 이것만만딱 현금 준비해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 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 k 화면이 뜨겠죠. 이 k 화면이 k 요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다제옵왜비제번호비밀어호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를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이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이렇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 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해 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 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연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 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 얼마 한 거. 이 복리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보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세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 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 가시면서 종목, 어, 종목 매수매도 해보시면서 돈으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어 이제 설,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어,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 드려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요 톨렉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여기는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화 번호 여기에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